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1년에 한 번씩 열리는 오클랜드 지역 한국인 낚시대회가 지난 토요일 새벽 6시 50분 뉴질랜드 북섬 동해안에 있는 파키리 비치에서 열렸습니다. 피싱 앤 피싱 최형민 사장의 인사로 시작된 낚시대회는 전 뉴질랜드 대한체육회장이자 현 축구협회장인 홍승필 씨가 참석해 대회 참가자들을 격려했습니다. 또한 오클랜드 익사방지재단의 메디슨 챙은 대회 전 낚시에 필요한 안전수칙에 대해 안내하고 라이프 자켓을 입는 요령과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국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동쪽의 beach이기도 하고요. Beach도 너무 아름답고요. 또 주민들도 너무 좋으시고. 또 하나는 여기가 이제 그 고기가 참 잘 나와요. 파키리 Beach는 파키리 Beach도 시작해서 그 다음에 테아라이 Beach, 그 다음에 망가와이 Beach, 호주에 있는 골드코스트처럼 정말 긴 beach가 왕가리 앞에까지, 거의 왕가리 앞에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상당히 긴 beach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또 한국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이제 king kahawai라고 하는데 큰 kahawai나 또는 뭐 snapper나 이런 고기들이 많이 잡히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오시죠.
Pakiri is a very good place, but please be safe in the water. This is really important because for Korean residents in Auckland, we are sensing the increasing number of drowning when they are do rock fishing. That's why we are very serious about the safety for every one of you.
저희 해피월드TV와 오클랜드 익사방지재단은 익사방지를 위한 캠페인 Korean Beach Day 행사를 5월 중에 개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 행사는 피싱 앤 피싱, 오클랜드 한인학생회, 악사, 조이풀 오케스트라 등의 한인 단체들과 협력해서 논의하고 있습니다. 월드 사랑의 선물 나눔 운동은 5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따뜻한 마음과 손길을 필요로 하는 이웃을 위해 사랑의 선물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캠페인을 통해 한국, 뉴질랜드, 미얀마, 라오스, 타이, 베트남 등 12개국 500가정에 따뜻한 사랑의 선물을 전달하게 됩니다. 모금 목표액은 2만 달러로 5월 중에 국내외 이웃에게 선물을 사서 전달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월드 사랑의 선물 나눔 운동은 해마다 이웃을 위해 따뜻한 사랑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 4월에는 사이클론 해롤드가 휩쓸고 간 남태평양의 섬 바누아투의 사나섬 주민들을 위해 모금운동을 통해 많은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국경 폐쇄로 호주와 뉴질랜드 간의 왕래가 자유롭지 못했으나 드디어 지난 월요일 하늘길이 열리자 감동적인 재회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2주일 전 뉴질랜드와 호주 간의 격리 없는 여행이 가능해진다는 발표가 나오자 흩어져 있던 많은 가족들은 흥분된 시간을 보내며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해왔습니다. 호주의 메리스 페인 외무장관은 이번 주에 뉴질랜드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뉴질랜드의 마후타 외무장관과 호주의 페인 장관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발생 후 처음으로 만나게 됩니다. 마후타 장관은 그동안 호주와 뉴질랜드는 코로나 바이러스 퇴치를 위해 최선을 다해왔다고 말하고 양국 간의 국경을 연 것이 다른 나라와의 관계 개선을 위한 첫걸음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뉴질랜드와 호주의 관계는 매우 좋은 상태라고 말하고 양국민들은 서로 긴밀하게 연결돼 있고 경제도 뿌리 깊게 통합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호주의 페인 외무장관의 뉴질랜드 방문은 매우 의미가 크다며 양국 외무장관 회담에 자신도 참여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물학대라고 주장하는 것은 논란의 여지가 있기는 하지만 이제 뉴질랜드 정부는 살아있는 동물의 수출을 중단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같은 움직임은 TV 뉴질랜드 일요일 프로그램에서 소가 바닷물 속에서 얼마나 견딜 수 있는지에 대한 조사를 지난 수개월간 해온 후 나온 것입니다. 1차 산업부의 수의사이자 전 동물복지 책임자인 존 홀스트롬 박사는 살아있는 동물을 수출하는 무역은 수년 전에 그만두었어야 했다고 말하고 지금이야말로 정말 그 시기가 도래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작년 9월 네이피어를 떠난 후 동중국해에서 걸프 라이브스톡 선박이 전복된 후 업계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이 사고로 뉴질랜드인 2명을 포함해서 41명의 선원이 숨지고 6천여 마리의 소가 수장됐습니다. 이 사고가 발생한 후 뉴질랜드 정부는 살아있는 소의 수출을 일시적으로 금지했지만 수출 공정 개선을 약속하며 지난해 말 다시 허용했습니다. 그러나 뉴질랜드 정부는 살아있는 소의 수출을 완전히 금지하겠다고 정책을 바꾸었습니다. 일부 수출업자들은 20년 동안 살아있는 소를 해외로 수출해왔다고 말하고 이 사업을 계속하기 위해 집중적으로 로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호주의 의약품 규제 당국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희귀 혈전의 두 번째 사례를 확인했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혈전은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예방접종을 받은 40대 여성으로 확인됐습니다. 호주 의약품 규제 당국은 이 환자는 치료를 받고 있던 병원에 그대로 남아있는데 상태는 안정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드물기는 하지만 치명적일 수 있는 혈액 응고 장애로 인해 최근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50세 미만의 호주인에게 더 이상 권장되지 않고 있어 전국적인 백신 접종에 실패했습니다. 44살의 멜번 남성이 지난 3월 아스트라제네카 예방접종을 받고 혈전이 발견된 후 이번이 호주의 두 번째 혈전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TGA의 전문가들은 최근 사건이 유럽과 영국에서 나타나고 있는 혈액 응고 사례와 비슷하다고 말했습니다. 호주에서는 약 70만 회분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투여된 가운데 2명의 혈전 사례가 발생해 혈전 발생 확률은 35만 분의 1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국의 경우 이러한 희귀한 혈전의 위험성이 백신 접종을 받은 사람 25만 명 중 1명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가 호주인들이 격리 없이 뉴질랜드를 방문할 수 있다고 발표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호주가 다른 국가에도 국경을 개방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드니 모닝 헤럴드는 호주 이민당국과 보건당국이 수개월 내 싱가포르와 국경을 열 계획을 하고 있고 그 뒤를 이어 피지, 베트남, 태국 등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치가 낮은 다른 국가와 일본, 한국 등과도 국경을 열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호주의 스콧 모리슨 총리는 싱가포르, 일본, 한국과 국경을 개방할 생각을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으로는 이들 나라와 국경을 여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모리슨 총리는 최근 전문가들이 예방접종을 받은 호주인들이 호텔 검역을 거치지 않고 해외여행을 할 수 있는지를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호주가 만약 다른 나라의 국경을 개방한다면 뉴질랜드 정부는 딜레마에 빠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뉴질랜드 여행자를 포함해 격리 없이 뉴질랜드에 입국할 수 있는 호주 사람들이 고위험 국가의 여행자에게 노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뉴질랜드 보건부가 최근 발표한 계획에 따르면 오는 6월 말까지 100만 명 이상에게 백신 접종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6월 30일까지 보건부는 최소한 116만 1952명의 뉴질랜드인이 첫 번째 접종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중 거의 절반은 뉴질랜드 전체 인구의 약 26%를 차지하는 오클랜드 지역 시민들입니다.
캔터베리 지역 보건당국 관할에서는 거의 10만 명이 6월 말까지 첫 번째 접종을 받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수도 웰링턴과 코스트, 허트밸리 지역은 6월 말까지 최소한 6만 5천 명에게 접종을 하는 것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오클랜드 대학의 백신 전문가인 헬렌 페투시스 해리스 박사는 이러한 목표는 달성 가능한 것이라며 사람들이 백신 접종을 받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뉴질랜드인이 연말까지 2차 접종을 받으려면 매달 약 100만 명씩 주사를 맞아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와이카토 대학교는 재정 문제로 인해서 최고위 관리직 12명을 줄일 것을 제안했습니다. 와이카토 대학의 제안서에 따르면 작년보다 재정이 300만 달러가 줄어들어 일자리를 삭감하면 약 110만 달러를 절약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와이카토 대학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외국인 학생 등록이 크게 줄어들어 이러한 재정 문제가 발생했다고 말했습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